제77주년 8.15 광복 기념행사가 재독한인총연합회 주최로 2022년 8월 20일 CASTROP-RAUXEL 시립운동장과 오이로파 홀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19로 말미암아 2019년 제74주년 기념행사를 가진 지 3년 만에 열린 재독 한인 동포들의 최대 축제의 장입니다.
경계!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반갑습니다. 이렇게 3년 만에 저희들이 다시 이곳에 모여서 광복 77주년 기념식과 우리 체육회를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그동안에 많이 궁금해 하셨고 또 모이기에 힘썼지만 코로나 때문에 우리 어쩔 수 없이 잠시 잠깐 저희들이 쉬었다가 이렇게 다시 한자리에 모여서 너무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재독 한인 모든 동포 여러분, 그리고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조현옥 대사님과 각 총영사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동포들은 하나요 또 나라가 해방됨을 우리가 기뻐하면서 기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마음껏 회포를 푸시고 즐겁게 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조국이 있고 조국이 있기에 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조국 대한민국을 항상 우리가 응원하면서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750만 재외동포 여러분, 오늘은 제77주년 광복절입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들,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독립운동은 3.1 독립선언과 상해 임시정부 헌장, 그리고 매헌 윤봉길 선생의 독립정신에서 보는 바와 같이 국민이 주인인 민주공화국, 자유와 인권, 법치가 존중되는 나라를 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유와 인권이 무시되는 전체주의 국가를 세우기 위한 독립운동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를 비롯하여 모든 국민이 함께 힘써온 독립운동은 1945년 바로 오늘 광복의 결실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독립운동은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 공산 세력에 맞서 자유국가를 건국하는 과정, 자유민주주의 토대인 경제성장과 산업화를 이루는 과정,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민주주의를 발전시켜온 과정을 통해 계속되어 왔고 현재도 진행 중인 것입니다.
오늘 이런 아주 의미 있는 행사가 열린다 그래서 저희 독일의 공관이 4개 있습니다. 3개, 1개의 대사관과 그다음에 3개의 총영사관이 있어서 오늘 그 전 독일에 있는 총영사님들을 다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고경석 총영사님, 예, 함부르크의 정리용 총영사님, 예, 그리고 방금 대독해 주신 본분관의 우리 허승대 총영사님, 네, 저희 또 베를린 대사관에서 총영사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는 임주성 총영사님도 같이 오셨습니다.
예, 저희 뭐 대사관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교민사회에서도 오늘 행사는 굉장히 중요한 행사이고, 저희가 항상 이야기하기를 재독동포 사회는 세계 어느 교민사회에서 내놔도 가장 모범적인 그리고 모범적인 사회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여러분들께서 잘 1세대들께서 잘 키워내신 2세대, 3세대들이 이게 독일 사회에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미래가 밝은 그런 사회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교민 여러분, 우리 한인사회가 앞으로도 한반도의 안정과 통일, 한독관계의 새로운 발전에 기여하고 독일 사회에도 더욱 모범적인 공동체로 발전할 수 있도록 모두 화합하고 단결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유럽한인 총연합회의 활동의 대부분이 우리 한반도의 평화 통일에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 선배님들 연세가 많으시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경험했던 내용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야 될 내용을 너무 잘 아시잖아요. 통일의 대한민국의 우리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뒤에서 응원해 주시고 또 때로는 함께 해 주시고 또 필요한 그런 경험이 필요하다면 그 경험을 들려주셔서.
Sehr geehrter Herr Vorsitzender des Bundesverbandes der Koreaner in Deutschland, lieber Freund und Kollege Herr Chung Sung, Exzellenz, sehr geehrte Frau Botschafterin Dr. Cho, sehr geehrte Herren Generalkonsule aus Bonn, Hamburg und Frankfurt am Main. In Korea wie in Deutschland und in allen ihnen befreundeten Nationen. Sie alle gehen heute mit einem so freudigen wie schönen Festprogramm weiter auf diesem Weg voran. Mit ernsten Gedanken, aber auch mit heiterer Kultur, Sport und koreanischer Kulinarik. Genießen Sie diesen Tag und lassen Sie uns gemeinsam auf allen Wegen unsere so großartige deutsch-koreanische Freundschaft weiterhin pflegen und vertiefen. Die deutsch-koreanische Gesellschaft wird Ihnen dabei allzeit ein guter und verlässlicher und freundschaftlicher Partner sein und bleiben. Ich danke Ihnen für Ihre Aufmerksamkeit.
표창장 칼스루에 한인회 회장 백옥숙. 귀하는 평소 재외동포의 권익신장과 한인사회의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레클링하우젠 한인회 회장 박충구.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함부르크 한인회 수석부회장 김진호. 축하드립니다.
대한독립 만세! 남북통일 만세! 재독한인총연합회 만세!
저녁내 차를 타고 오셔서 이렇게 북춤을 추십니다. 피로야 날려가라.
교민 여러분들 많이 뵈니까 너무 저희도 기분 좋고 진짜 이 잔치 기분이 좀 나네요. 예.
저희도 보니까 대사님도 이렇게 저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도 굉장히 기쁘고, 대사님이 오시고 또 저희 어제 또 그 독일저 공과장회도 했는데 이제 총영사들까지 다 이렇게 같이 와서 이제 모여서 교민들과 함께 한 자리에 한 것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아니, 교민분들께서 총영사님들 다 같이 오셨다고 이런 일은 없었다.
네.
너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이 모든 아이디어가 또 우리 대사님한테서 나오신 거고, 네, 제가 광복절 경축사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읽어본 적이 처음입니다. <laughs> 근데 굉장히 길었는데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3년 만인데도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귀한 시간 같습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공관장들이 이렇게 다 모여서 우리 교민분들하고 이런 화합 시간을 갖는 이런 데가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고 보람 있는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에 오게 돼서 아주 기쁘고 저도 영광입니다.
베를린 총영사님 한마디 하세요.
멀리서 오신 교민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새벽부터 출발하셔가지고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모이는 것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기쁜 일을 갖게 돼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더 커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처럼 저희 공관장들도 다 모였고 또 교민 여러분들과 이렇게 한 마음으로 어우러지니까 정말 좋은 잔칫날인 것 같습니다. 참여해주신 교민 여러분들 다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uri-news 이순희입니다.